용사가 꿈이다. 에, 진짜. 근데 이 지방 갑옷, 이 용사 수련서, 지방 갑옷 황금 용사, 황금 기사, 이거 어디다 써야 되는 거지? 아휴, 우리 집안은 다 용사인데. 아, 여기 또 단골이지. 안녕하세요, 아저씨. 하, 그래. 근데 저기 자꾸 죄수가 있다던데 저거 누가 가둬놓은 거예요? 저건 내가 가둔 몬스터지. <gasps> 예상도 못한 정체. 아저씨도 용사셨군요. 그래, 예전 아주 젊었을 때였단다. 한 삼십 세 때. <gasps> 참고로 아저씨는 지금 십 년 전입니다. 그렇다면 내가 그를 없애고 싶다고? 그렇다면 내가 바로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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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? 흠, 그 부러진 열쇠 조각을 주지. 조금 위험하지만 작은 혼돈을 지켜보는 것도 그 이거 델타룬에서 한 말인데, 참고로 이건 델타룬을 조금 따라했습니다. 이걸 가져갈게. 부러진 열쇠 조각 일, 다이아몬드 검 오, 부러진 열쇠 조각 사, 부러진 열쇠 오, 물을 막는 조각. 만약을 대비해 준비해뒀단다. 하. 근데 이거 오 만들 수 있겠는데. 근데 흑요석은 다이아로만 캐야 되는데. 어, 잠깐. 그리고 생각해보니 다이아가 필요하네. 하, 그건 이다 줄게. 알겠어요. 갔다 올게요. 음, 일단 어, 잠깐, 하. 왜 그러세요? 음, 일단 그곳은 그곳에 어디 있는지 알려주지. 일단 용머리가 있는 신전과 그 안전한 호숫가에 알을 낳은 용이 가지고 있다네. 나도 그걸 못 찾고 있지. 점프맵이 있다고 하네. 알겠습니다. 가보죠. 하지만 위험하다는 걸 명심해라. 네. 음, 보자. 어, 일단 저기가 열쇠 조각 일이 있는 곳인가 보다. 드래곤의 성당을 먼저 말하셨으니까 아마 그렇겠지. 음. 오, 얻었다. <gasps> 용머리 이거 어떤 용사가 잡았대? 사실 내 목표는 엔더 드래곤을 잡는 것이었다. 엔더 드래곤을 다른 월드에서 우리 엄마 아빠들은 잡았지. 어, 이거, 이거 길이 막혔네? 아, 근데 이거, 이거 엄청 막 몇백 년, 이거 한 몇백 년, 아, 몇십 년 전 이거 유물이어가지고, 하, 이 천년에 만들어진 유물인데. 어, 문화재인데 이거 어떡해. 이거 한 천구백이십오 년에 만들어진 문화재인데. 엄청 오래전이네. 오, 근데 진짜 안전한 호수, 야, 호수야, 이게? 아니, 아저씨 장난하시냐고요, 지금. 아, 이거 막고 싶지만, 문을 막는 조각이어서 문 전용에 쓰는 거야. 만약 몬스터가 막 나가려고 할 때 그럼 쓰는 거였지? 어, 근데 나 왜 이렇게 못하냐?
참고로 이거는, 어? 이거 안 부셔지네? 아, 역시 용암이 굳은 돌인데. 어? 뭐지? 뭐지? 야, 기도를 해라. 빨리 나에게 다이아 조각을, 열쇠 조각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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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줬다. 어, 근데 추가로 작업대도 좋네. 자, 이제 가보는 거야. 아, 으, 아파. 벌써부터 부상을 입다니. 역시 그 녀석의 저주가 분명해. 그냥 팽, 그냥 팽팽이가 못하는 것입니다. 으, 펭귄이었나? 어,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어휴. 내, 난 내 이름도 기억을 못하네, 근데. 어휴. 아, 맞다. 계급대로 만들어야지. 아저씨, 계급대 선물로 드릴게요. 야, 그냥 여기 설치하고 하고 싶은 거잖아. 네, 맞아요. <gasps> 다이아몬드 캐릭 곡괭이까지. 이걸로 이제 저 흑요석이 부시는 거야. 이히. 과연 어떤 몬스터가 있을까? 일단 잘 대기하고 있어야 돼. 바로 이로 바꿔주겠어. 그런데 무언가를 날리는, 뭐야 저 몬스터는? 벌써부터 무언가를 날리고 있는데 뭔가 저걸 맞으면서 이렇게 폭발하는 건가 내가? <gasps> 뭐야? 오! 오, 날고 있어 내가! 하지만 아버지가 말하셨지. 이걸 발견하고 했구나. 김에 죽지 않는다고. 황금 용사여, 내게 힘을 줘라. 내 용사가 꿈이야. 어, 부활했군. 야, 죽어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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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대. 오, 오, 오. 너, 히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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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히. 오, 다행이다. 으, 이게 바로 용사인 것인가? 과연 다 팽팽히 용사가 될 수 있을 것인가? 두둥. 다음화에 계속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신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어, 팽팽이의 꿈, 팽수의 꿈, 아, 펭귄의 꿈 이거 뭐 뭔지 모르겠네. 아무튼 펭귄의 꿈 찍어봤고요. 팽팽인가? 아무튼 그 앞에 나오는 이름 보시면 됩니다. 아무튼 그 친구의 꿈을 한번 마, 한번 플레이해 봤습니다. 자, 제가 직접 만든 스토리 영상인데 서투르지 않나요? 그리고 마크보이 지롱이랑 찍기로 했었는데 못 찍었거든요. 아, 근데 또 오늘 만나고 싶은 거야. 아, 근데 오늘 주말이어서 또 만날 수가 없거든요. 아, 그래가지고 대신 제, 대, 대신 다른 컨텐츠 찍으려다가 아기 스킨 좋겠다 했는데 또 제 아기 스킨 만들기 너무 귀찮아서 그냥 이걸로 만들어 봤고요. 자, 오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.